이 제주도 지사가 원희룡입니다. 원희룡. 당적을 떠나서도 역사를 부정하고 역사의 기회주의자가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희룡 지사를 보면은 지금은 당적은 국민의힘 당적입니다. 그런데 대통령 출마하겠다고 지금 이제 선언을 했습니다. 저는 제가 볼 때 이런 자가 대통령, 이런 자가 지도자, 이런 자가 도지사 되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역사가 뒤집어지고 나라가 거꾸로 가고 나라가 거꾸로 가면 제주도도 거꾸로 뒤집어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뻔히 눈을 뜨고도 사건을 뻔히 팩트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침묵하고 있는 자, 이 자가 더 나쁜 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는 이제 제주도 지사를 마치면서 더 이상 정치 일선에서 지도자 역할을 못하게 국민이 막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주도 특별법을 만든 국회, 민주당은 그렇다 할지라도 국민의힘에 있는 국회의원들 한심한 인간들입니다. 왜 한심한가? 이런 자들이 배지를 달고 이런 자들이 대한민국의 역사와 대한민국의 가치를 지키는 보수정당, 이거 보수정당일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102명 되는데 이 102명 되는 국회의원들 중에 무려 5명 빼고 나머지 전 인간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제주도 특별법에 동조한 인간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김웅 위원을 비롯한 5명 의원들은 이 특별법은 잘못되었다고 명확한 반대를 했고, 나머지 국회의원들은 기권을 했든지 아니면 당일날 표결하는데 참석도 안 했습니다. 이런 인간들이 어떻게 이런 인간들에게 우리가 역사를 맡기고 정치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과연 정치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가 회의적입니다. 기회주의자들입니다. 역사 앞에 기회주의자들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제주도 도민 여러분, 특별법이 만들어져서 지금 여러분 개인들에게 돈이 한 1억 이상 되는 돈들이 지불될 수도 있습니다. 돈은 유익하게 사용될 때는 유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돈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영혼을 갉아먹는 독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역사를 팔고 영혼을 팔고 그 돈 받아갖고 뭐 하겠습니까? 대한민국 역사가, 제주도 역사가 뒤집어지고 대한민국 역사가 뒤집어질 때 대한민국은 지금 이런 자유와 정의 누릴 수 있는 시간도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립니다. 1948년 바로 4.3 사건이 일어나기 전 3년 전입니다. 3년 전에 일본 땅에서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두 개가 떨어져서 히로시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가? 무려 14만 명의 시민들이 원자폭탄 하나 때문에 싹 다 죽어버려요. 순식간에. 도시가 완전히 다 사라져버렸어요. 나가사키는 7만여 명의 시민들이 죽었습니다. 왜 죽었습니까? 전쟁을 일으켰다는 전범국가, 미국을 공격하고 전 세계를 공격했다는 그 원인을 제공했다는 이유 때문에 원자폭탄 두 발 때문에 무려 본토에 있는 무고했던 시민들 20만 넘는 시민들이 그냥 죽어갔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세월이 이렇게 흘러도 아무도 미국에 대해서 어떤 나라에 대해서 배상 요구 안 합니다. 그냥 국가의 책임으로 국민과 함께 그 아픔을 이어가고 있을 뿐입니다. 제가 볼 때 제주도 4.3 사건도 제주도 시민들이 정말로 성숙하고 하다면은 그때 죽어갔던 박진경 대령은 왜 죽어갔습니까? 누가 죽였습니까? 그런 암살이 없었고 그런 무도한 도발이 없었더라면 제주도에서 이런 잔인한 일들, 이런 아픈 역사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역사를 함께 만들었기 때문에 아픈 역사를 우리가 함께 안고 해결도 함께 가야 되는데 지금 제주도는 아직까지 비극이 이어지고 있고 이념투쟁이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왜 박진경 대령은 제주도 4.3의 희생자가 아닙니까? 희생자 아닙니까? 그런데 왜 그분은 희생자가 아니고 김달삼이, 이덕구, 이 공산주의자들은 희생자로 뿌듯하게 제주도 4.3공원에 안치가 되어 있습니까? 이게 역사고 이게 정의입니까? 이게 공정하지 않지 않습니까? 공정하지 않는 역사는 반드시 다시 번복되고 다시 정의가 정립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주도 도민 여러분, 제가 말을 오래 해봤자 뭐 소용도 없는 것이지만은 제발 다 묻어서 그냥 가지 마시고 깨어나십시오. 가문 한 사람이라도 깨어나서 이 역사가 잘못되었고 지금 제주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이 정치꾼들, 이념꾼들이 만들고 있는 잘못된 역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윤치환 목사님이 제주도에 침묵하고 있는 목사님들이여 일어나라. 예, 목사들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 거짓말하는 종들이 돼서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주도 땅에 있는 이 땅에도 얼마나 많은 교회가 있고 목사들이 있습니까? 올바른 정의를 위해서 목사님들만이라도 먼저 일어서서 정의를 바로 세우고 올바름을 바로 세우는 일에 앞장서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